Special 엠씨 박재정 씨가 명품 보이스로 썸의 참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형 누나들. 스무 살 새내기 대학생 고민남입니다. 요즘 제 머릿속을 점령한 사람이 한 명 있는데요. 그건 바로 같은 과 여자 동기입니다. 그 친구가 왜 제 머릿속을 점령했냐면요.
하트네, 다 하트네.
라떼 아트 저것도 하트고,
네.
아, 글로 하트가 아니라 사진으로?
잔도 잔도 하트고, 파인가 파?
요거 봐.
어, 커피 위에.
커피 위에 하트. 이쁘 이쁘.
이뿌 뭐야?
야, 대박 대박. 하트 어? 모양. 파 본 적 있음?
어, 파 맞아.
어?
파 맞아. 어? 맞췄어, 맞췄어.
와.
파야?
개 귀엽지.
아, 대박 사건. 저 좀 귀엽다.
연찬포차 하트 술잔 준당. 귀엽.
저 좀 탐나는데?
나 저런 거 주면 바꾸는데. 바꿔달라고.
아, 정말 왜 그래요? 자꾸 왜 자꾸 세상과 싸우려 들어?
진짜 냉소적이다, 냉소적이야.
어, 저런 술잔이 나오는구나, 근데.
네, 있어요. 저도 저 잔으로 마셔본 적이 있는데 맛은 똑같습니다.
어.
자, 계속해서 하트를 보내는 여자 동기 때문에 제 심장은 제대로 저격당했지만 저 혼자 설레발 치는 걸까 봐 표현도 못하고 끙끙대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결정적으로 여자 동기가 정말 제게 마음이 있나 생각하게 만든 사건이 있었습니다.
야, 너 손 왜 이렇게 거칠거칠해? 핸드크림 좀 바르고 다녀라. 응?
그러더니 여자 동기는 핸드크림을 직접 제 손에 짜주더라고요. 와, 그런데 그 모양이 글쎄.
어?
와, 와.
어?
아, 이거 아, 뭐야.
헐, 하츄네 하츄.
아.
대박 대박. 야, 이거 찍어놔야지. 잠깐만.
이 정도면 자기 마음을 알아달라고 제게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게 아닐까요? 저 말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하트를 남발하는 건가 싶어 동기들한테 물어보니 그건 또 아니더라고요. 음. 형 누나들 뭐라고 톡해야 여자 동기의 마음을 알 수 있을까요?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자, 예썸, 노썸 이제 먼저 알아볼게요. 우리 주우재.
Yes.
Yes 하겠습니다.
Yes죠?
예, yes요.
자, 우리 박재정 씨.
네, 당연히 yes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 오늘 여섯 명이죠. 그러니까 다섯 명이 이제 yes를 하고 제가 no를 했습니다. 제가 no를 했습니다. <laughs> 자, 왜 아, 우리 여자 동기가 이렇게 하트를 보내는지 한번 행동을 분석해 볼까요?
아, 또, 아, 노자고.
저부터 얘기할게요. 저 혼자 no니까.
왜, 왜 no인지 얘기해 주세요, 왜?
저는 하트 매니아예요. 그냥 자기 친한 또 다른 친구들한테 그랬을 수 있어요. 다, 뭐, 다 조사해 본 건 아니잖아요.
어, 하트 마니아.
일반적인 지인이나 남, 남사친, 여사친 뭐 이런 관계에서는 저렇게 하트 관련해서 톡을 안
응.
아, 절대 안 하죠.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맞아요.
예.
절대 안 하죠.
맞아요. 진짜 이상한 사람 되지.
혹시, 혹시 오해할까 무서워서 안 하죠.
세상에 뭐 핑크 매니아도 있고 다양한 매니아들이 있어요.
핑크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하트는
아니 핑크나 하트나 핑크나 하트나 하트 모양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네.
한강에 놀러 갔는데 비둘기가 하트 모양으로 서서 막 밥을 먹고 있어.
어, 어.
아니면 막 하늘에 구름이 하트 모양으로 한 열 개쯤 있어. 그러면 아, 찍어서 보낼만 해.
그치, 이렇게 특별한 경우는.
근데 하트 소주잔?
저건 찾아다닌 거 아니야.
평범한 거죠. 너무 평범한 거죠.
하나도 특별하지 않죠.
네. 너랑 커피 마시고 싶고, 너랑 술 한 잔 마시고 싶고, 그 스무 살에 그냥 여린 마음으로 이렇게 보낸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건 뭐 그냥 시스루 사랑이라고 볼 수 있죠. 속이 다 들여다 보인다.
너무 보이죠?
어?
예.
고민나면 어떤 톡 보내야 될까요? 저는 이렇게 할게요. 하트가 살짝 그려져 있는 티셔츠나 뭐 이런 거 하나 사서
예. 예.
음.
내가 입고 내 티 어때? 뭐 하고 한번 보내볼게요. 뭐라고 반응이 오는지. 예.
어, 저는 그러면 일단 한강에 가서 비둘기 모이를, 비둘기 모이를 하트를 이렇게 뿌린 다음에 구구구구구구구 이렇게 해서 그거 찍어서 보낼래. 그 정도 성의는, 어, 그 정도 성의는 보여야죠.
아, 특별한 연출을 만들어서 하겠다.
어, 이거는 놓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전공법 갈 것 같습니다.
하트를 보낼 거면.
너 나 좋아하냐? <laughs>
야, 너 나 좋아하냐로 간다고요?
비슷해요. 근데 저는 뭐 너나 좋아하니까지는 아닌데
나 너 좋아하냐? 나 너 좋아하냐?
나 너 좋아하냐? 그게 아니고, 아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나한테 하트 왜, 왜 자꾸 보내는 거야?
그럼.
그냥 이렇게 물어보고.
어?
왜 자꾸 보내는 거야?
못됐어.
아, 그거 거절 아니야, 완전?
부정적인가?
어, 맘 다칠 수 있어요.
그러면 상처받을 것 같은데?
오케이, 이모티콘 웃음 이렇게.
갑자기?
어, 좀 덜 그래 보이려고.
아, 그 뒤에 붙인다고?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덜 그래 보이려고.
똑같은 이런 하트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을 좀 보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비둘기 하트.
어, 혜진 누나랑 비슷하네요. 어, 비둘기 하트
아, 그거는 뭐, 네, 비둘기 하트 그 그런 그런 노고까지는 필요가 없고 뭐 그 정도도 귀여운 것 같아요.
요즘 김밥 같은 거 하트로 만드는 거 있거든요. 예.
귀여운데 하트로 표현할 수 있는,
그렇게 해서 나도 하트 봤다 뭐 이렇게 보낸다고.
예, 예, 그런 식으로. 너가 하트를 좋아하는 것 같아서 나도 하트를 한번 만들어봤어.
어. 그러다가 평생 계속 하트만 보내는 거예요? <laughs> 이 년,
그러니까 졸업할 때까지.
예.
삼 년.
그래서 만남이 성, 성사가 되면 나중에 우리가 여태까지 만든 하트를 에스엔에스에 이제 올리면서 하트 컬렉션, 하트 컬렉션.
예.
컬렉션으로.
투투나 백 일 뭐 이럴 때 이백 일.
단 하나 그냥 억지 하나 찾자면 저 핸드크림.
음.
저거 짠 거.
아니야, 저거. 저거 집에서 엄청 연습한 거야. 어, 어?
네.
오케이, 하트. 아, 이거 하트가 아니네. 자,
KBS Joy.